변호사는 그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 안 할 건데
김건희가 특검에 세 가지의 조건을 걸었는데요. 들어보니 웃기고 있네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.
김건희 씨 측에서 이런 주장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. 일 번 각 혐의를 분리조사해달라. 이 번 조사 일정 사이사이 삼에서 사 일간의 휴식을 보장해줘라. <laughs> 그다음에 삼 번 오후 여섯 시 이전까지 조사를 종료해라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웃기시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<laughs> 웃기지 마라.
안 되는 얘기예요.
네.
변호인단의 얘기보다는 김건희가 떼쓰는 거를 변호인이 전달해 준 것 같거든요.
음.
변호사라면요, 아니, 갑시다. 그냥 한번 받고 맙시다.
어, 어.
뭐 하는 소리입니까? 해요, 정상적으로. 그리고 어차피 조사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억울한 부분 거기 가서 해명하고 소명하는 것도 있는 거거든요.
음.
그러면 수사기관하고 나쁜 관계, 대척점 관계로 가서는 안 되는 건데, 그럼 변호사는 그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 안 할 건데 김건희가 빠득빠득 웃긴 게 아니냐.
음.
안 될 거 뻔히 알고도 변호사 모르겠어요? 특검이 뭐라 합니까?
네.
개소리 말라고 하잖아요. 김건희의 의견을 그냥 사자처럼 전달한 것이다.
음.
김건희 구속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